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새날을 허락하시고 아버지의 집에 주님의 몸된 교회에 이 은혜의 보좌 앞으로 저희들을 옮겨주셔서 하나님께 찬송과 기도를 드리며 생명의 말씀을 듣는 복된 자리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리로 저희를 부르시니 인도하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나온 한 심령 심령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순종하여 이 자리로 나온 한 심령 심령들에게 오늘 이 시간 하늘문을 여시고 진리의 성령으로 아버지 임하여 주옵소서.
아멘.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과 함께 하셔서 저희들의 눈이, 저희들의 귀와 눈과 입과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주여 이 시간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이제 요한복음의 마지막 장에 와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마지막 장에서 어, 전반부에 해당하는 오늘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후에 많은 사람들에게 여러 번 나타나셨지만 오늘은 일곱 제자에게 나타나시는, 디베랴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던 베드로를 비롯한 도마, 나다나엘, 야고보, 요한, 안드레와 빌립, 이렇게 일곱 명에게 나타나신 장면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뭐 한두 사람에게 나타났던 것이 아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셨는데, 일단 막달라 마리아가 처음 봤었고, 그리고 여자들, 이 막달라 마리아와 여자들이 같이 있었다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는 기록하고 있고, 이 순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리고 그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엠마오로 가던 글로바와 그의 동행자에게 나타나셨고, 그리고 시몬 베드로, 그리고 도마를 제외한 열한 제자, 도마를 포함한 또 열한 제자, 그리고 이제 디베랴 바닷가, 오늘 말씀에 바닷가에 있던 일곱 제자, 그리고 이 갈릴리의 어떤 산에 있던 제자들, 그리고 고린도전서에 보면 오백여 형제들에게도 나타나셨다. 그리고 주님의 형제 야고보, 예루살렘 근처 감람산에 있던 제자들, 그리고 사도 바울까지, 이렇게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셨다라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곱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사건은 부활하신 후에 세 번째로 사람들에게 보이신 사건에 해당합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물고기를 잡고 있던 그 일곱 명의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는데 오늘 스토리는 굉장히 여러 가지 측면에서 중요한 그 교훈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먼저 그 일곱 제자들에게 나타냈는데 삼 절에 보면 베드로가 물고기 잡으러 간다라고 하니까 그 나, 나머지 사람들도 같이 가자 해서 같이 갔고 배에 올랐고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뭐 낮에 출발했는지 오후에 출발했는지 아니면 저녁에 그 뭐 저녁 배를 타고 저녁에 배를 타고 나간 건지 모르지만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물론 이 밤이라는 표현도 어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 예수님의 부재를 뜻하는, 뜻하는 영적인 문학적인 기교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만은 실제로 밤까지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수고했지만 잡지 못했다라는 것으로 이해가 되고, 영적으로 그리고 문학적으로 해석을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 없는 인생은 밤이다 라는 측면으로 우리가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러자 이제 날이 점점 새어갈 때 그랬어요. 그러니까 날이 밝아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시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에 찾아오시니 날이 밝아오는 거죠. 어둠은 물러가고 날이 밝아온다. 예, 이거를 사 절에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인 줄을 알지 못했다. 뭐 새벽 미명이기도 했고, 아, 그리고 예수님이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할, 아, 그런 정황이었고, 그러니 멀리 누가 서 있나 보다 뭐 이럴 수 있었겠죠. 그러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고기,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육 절 이르시, 어, 없나이다 라고 대답을 했고, 그러자 예수님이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을 것이다 하시니 이에 던졌다. 그랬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다. 자, 이 말씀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한다고 했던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의 말씀이 또 한번 우리가 기억이 돼요. 사도 요한이 이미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한다 라는 교훈의 말씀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재, 예수님이 없는 상황에서는 물고기를 하나도 잡지를 못했다. 그런데 나타나셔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이거는 신적인 전지성을 의미하는 거죠. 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러자 그들이 순종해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고, 그랬더니 많아서 물고기가 잡힌 게 많아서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로 잡았다. 네.
우리 인간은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많은 것처럼 여겨지지만 사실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 없이 그리고 성령이 없이 무엇인가를 할 수가 없음을 잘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잡지 못했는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물고기가 많아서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잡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러자 이 상황을 겪고 있던 이런 상황 속에서 칠 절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 사도 요한 자신을 의미한다 그랬어요. 사도 요한이 베드로에게 말을 해요. 주님이시다. 네. 이제 깨닫고 말을 해요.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려. 베드로의 성품을 알 수가 있어요. 듣자마자 왜 벗고 있었을까? 뭘 왜 벗고 있어요? 물 튀기고 어부들 보면은 겉통, 웃통 벗고 일하기도 하고 하잖아요. 겉옷을 벗어놓고 당연히 일할 때는 일을 했겠죠. 그러나 예수님이라는 소리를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뭐 말이, 말이 필요 없어요. 바로 바다에 뛰어내렸다. 베드로의 성품을 알 수가 있다. 자, 그러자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오십 칸, 약 구십 미터에 해당하는데 오십 칸쯤 되므로 <clears throat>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뭐 깊진 않았던 것 같고 뛰어내려서 이제 베드로는 가려고 했고 다른 제자들은 배를 타고 육지에 대려고 했던 거죠. 올라와 보니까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 숯불이 어떤 숯불이냐 하면 예수님이 그 로마 사람들과 유대인들의 대제사장들의 종들에게 잡혀가서 신문을 받을 때 그 대제사장의 그 뜰에 불 쬐고 있는 여러 사람들 틈에 숨어서 베드로도 있었잖아요. 기억나요? 불을 쬐고 있었단 말이에요. 거기서 그 숯, 그 불이라는 단어와 여기에 숯불이라고 번역한 단어가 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이 잡혀서 대제사장에게 끌려가서 신문을 받을 때 베드로는 몰래 쫓아가서 그 세 번 부인할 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 아니냐 너 할 때에 불 쬐고 있을 때 옆에서 불 쬐고 있었단 말이야. 그 그들의 무리와 함께 그때랑 같은 그 헬라어 원문의 같은 단어를 쓰고 있다.
예. 그러니까 베드로의 부인을 상징하고 그 모닥불을 볼 때에 베드로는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할 때에 그때가 생각났을 수도 있는 거죠. 이걸 같은 단어를 썼어요. 그래서 이거는 베드로의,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모티브가 되는 거예요. 이 숯불은. 근데 육지에 올라와 보니까 그 숯불이 또 있어. 불이 또 있어. 뭐 당연히 생각났을 수도 있고 생각이 났다고 봐지는 게 거기서 이제 예수님이 제자 베드로에게 이제 내일 볼 말씀에 그 이제 세 번 너 나 사랑하냐? 사랑하냐? 어? 사랑하냐는 말을 세 번 물으신단 말이에요. 음? 양을 먹이라고, 어? 양을 치라고. 세 번 부인했던 예수, 베드로의 그 마음에 얼마나 찝찝함과 미안함과 죄책감이 있었겠어요? 근데 그거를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이제 베드로와 푸는 거지. 너 내가 다시 너를 어? 버리는 게 아니라 내 사도로 임명을 하는 거니까 어, 내가 너에게 양을, 내 양을 쳐라, 네가 내 양을 먹이라, 이런 이야기들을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아무튼 육지에 올라와 보니까 숯불이 있어. 생선도 놓였고 떡도 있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준비를 해놓으신 거죠. 힘들게 고기잡이 하던 제자들을 위해서. 자, 그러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 예, 육지에 올라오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생선을 또 가져오래요. 그것도 지금 잡은 생선을 가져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생선이 있는데 생선을 왜, 우리 예수님 역시 프레시한 거를 좋아하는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드세요? 어떤 의미일까요? 생선이 있는데 생선을 왜 또 가져오라 그럴까? 얘가 어떻게 보면 제자들이 수고해서 잡은 생선을 가져오라는 의미고, 이걸 영적으로 해석을 하자면 우리가 사람을 낚는 어부이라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시고 한 영혼에게 보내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요 파수꾼이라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계수할 거 아니에요. 아, 너, 너 잡은 거 가져와봐. 어, 너 잡은 거 가져와봐. 너는 누구에게 복음을 전했고 얼마나 많은 영혼을 잘 보호하고 지켰고, 그러니까 주신 사명대로 계수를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자, 분명히 생선이 놓여 있다 그랬고 떡도 있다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와라.
물론 이제 뭐 신선한 거를 먹을, 아니면 뭐 놓여있던 게 좀 부족했던지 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그러나 이 부분 속에서 우리는 너희가 지금 잡은 생선을 가져와봐라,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의 명령을 영적으로는 우리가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고 가득 찬 물고기를 봤더니 백오십삼 마리다. 백오십삼. 모나미 연필 그 볼펜 백오십삼. 그게 이제 여기서 이제 시작된 거 아닙니까? 그 백오십삼 마리. 그런데도 그렇게 많았는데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 않았다. 구원 사역의 완전성을 의미한다. 찢어지지 않는다. 구원 사역의 하나님의 일의 완전성을 상징적으로 비유적으로 표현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예수님이 이제 어떻게 보면 수고하고 힘들게 어? 어, 물고기를 잡은, 오늘날로 말하면 인생 가운데 이 땅에서 수고한 우리들에게 친히 와서 아침 먹어라 라고 하시면서 예수께서 직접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셨다라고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떡과 생선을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셨고 생선도 그와 같이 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떡과 생선을 뭘 말해요? 오늘날 우리의 일용할 양식이에요. 일용할 양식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셨다. 우리가 맨날 주기도문 외우죠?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용할 양식은 하나님이 주십니다.
아멘.
나아가 여러분, 이 세상에서의 떡과 생선으로 비유되는 재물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버는 것 같고 내가 나가서 열심히 일한 거지. 물론 맞아요. 여러분이 가서 열심히 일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생명을 주시지 않으면 일할 수도 없고 건강을 주시지 않으면 나가서 일할 수도 없어요. 큰 틀에서 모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기서도 예수님께서 직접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셨고 생선도 그와 같이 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제자들은 얼어붙었어요. 주님이신 줄 아는 거로 당신이 누구며 감히 묻는 자가 없다. 이 말은 이 분위기상, 야, 이거 분명히 주님이신데 아니 죽으셨잖아. 근데 다시 살아나셨네. 이런 과정에서 감히 그 분위기 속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뭐 뭐라고 묻는 아무나 유구무원이겠지. 제자들 입장에서는 유구무원.
음? 잡히실 때 다 도망쳤지. 뭐 장례식에 지내가 와봤어. 뭘 했어? 그냥 유대인들이 무서워가지고 숨어 있었지. 그랬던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예, 물고기 잠, 그 밤새 노력했는데 못 잡던 물고기 잡게 해주셨지. 아침상 차려주셨지. 거기다가 생선하고 떡까지 직접 가져다가 서빙까지 해주고 있지. 거기서 뭘 말하겠냐고. 응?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지. 아침 서빙, 아침상까지 차려다가 주시고 있는데. 이것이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 세 번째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에게서의 그 숯불은 요한복음 십팔 장에 나와 있던 대제사장의 뜰에서 불을 쬐었던, 자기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었던 그 모닥불을 보면서 그것이 생각이 났을 거예요. 베드로는 베드로대로, 다른 제자들은 다른 제자들대로 만감이 교차했겠죠. 무슨 말을 하겠어요? 자, 오늘 이 스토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한다는 말씀처럼 예수님이 없는 인생은 밤새 수고해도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찾아가셨고 그들에게 오시니 그물에 물고기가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잡혔다. 예수님이 함께 오셔야, 우리 예수님이 우리 인생에 오셔야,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해야 열매를 맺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했을 때 이때까지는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짐작하지 못하고 있을 정황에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뭐 안드레와 이 사람들은 원래 어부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세상적으로 볼 땐 전문가야. 물의 전문가, 고기의 전문가. 그래서 어부들이 알아서 잘 해봤겠어요? 그 전문가인데 어서 저 어? 길가, 저 물가에 서 있던 사람이 어 여러, 오른쪽에 던져봐. 저게 우리가 밤새 지금 여기 지금까지 뭐 고기를 잡았는데 하나도 못 잡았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우리가 더 잘 알아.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순종해서 오른편에 던지라는 소리에 그대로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이 잡혔다. 아주 간단하지만 진리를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열매를 맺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떠난 인생은 아무것도 잡지 못한다. 아주 간단한 진리를 우리에게 교훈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아침을 수고한, 얼마나 고생, 고돼요. 밤새, 밤까지 아무것도 못 잡았는데, 여러분 그 바다에서 일하는 게 얼마나 고생입니까? 쉽지 않죠. 어렵죠. 수고한 인생에게 아침상을 차려주시는 예수님. 음, 아침상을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셨다. 생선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셨다. 일용할 양식을 직접 서빙을 해주시고 있다. 십이, 아, 주기도문에도 나와 있듯이 여러분 이것을 저와 여러분은 믿고 인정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먹을 거를, 우리의 양식을 책임지십니다.
아멘.
음. 노후가 걱정, 일반적인 사람들 노후를 걱정하고 노후를 대비하죠. 물론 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것도 해야 되지만 그 중심 자체는, 아니 노후를 열심히 준비했어. 연금은 몇 년도부터 얼마 나오게끔 세팅을 하고 뭐하고 뭐하고. 근데 연금 타기 일 년 전에 하나님이 부르신다니까? 그럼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기본적인 우리의 그 믿음과 자세는 하나님이 나의 모든, 지금도 오늘도 마찬가지고 내일도 마찬가지고 십 년 후 이십 년 후가 우리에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노후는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여러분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의 기본적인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자세는 그래야 된다.
아멘.
아니 떡을 가져다가 먹여주시고 생선도 먹여주시고, 네? 음, 얼마나 감사해요. 근데 이 제자들은 얼마나 안절부절이었을까? 이 때를 들어 상상을 해보면, 어? 예수님 잡힐 때 도망치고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뭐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무서워가지고 숨어 있었던 사람들인데 책망은커녕 아침상 차려주시는 예수님, 얼마나 마음이 그렇겠어요. 근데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고 우리 주님의 마음이다. 그러시면서 대표로 다 그렇겠지만, 다 진짜 할 말이 없었지만 특별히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를 불러서 이제 그 유명한 다시 한번 사명을 주시는 장면이 십오 절 이하에 기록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다 죄인이에요. 다 죄인인데 하나님이신 그 아버지, 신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다.
아멘.
어제 말씀드렸나요? 내가 믿은 것 같지만 내가 믿은 게 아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고 말씀이 들리게 하셨고 그 말씀에 무릎 꿇게 하셨고 그 말씀을 영접하고 받아들이게 하셔서 지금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모시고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 열매 맺는 인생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조반을 차려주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이 만나고 경험하시면서 살게 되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오늘을 사시고 하나님이 생명 주시는 날 동안에 그렇게 살아가시는, 주기도문 그냥 주문처럼 외우는 게 아니라 매일의 일용할 양식으로.
아멘.
여러분 기도가 안 돼요? 호선이 뭐 앉아서 이제 끝나고 나서 기도하자 그러면 저 음악 소리 나오면 무슨 기도해? 엄마 아빠에게 복음을 잘 전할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주세요. 일 번이 그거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이번에 대학 가는데 점수 잘 나오게 해주세요. 뭐 이런 거야?
대학 얘기는 딱히 안 해요.
뭐예요?
대학 얘기는 딱히 안 한대요.
아, 하지 않았다고? 어, 믿음이 있는 거야? 아니면 기억을 못한 거야? 음? 그럼 그 엄마 아빠 부모님에게 부모님 예수 믿게 해주세요. 이거 하나야?
일단 맨날 하는 건 그거예요.
그거야?
예.
그리고 딴 거 없어? 너무하네. 목사님 사모님 건강을 위해 기도 안 하고 우리 교회가 좀 부흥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 안 해? 당연한 건데 뭘 그런 걸 기도해 이런 거야? <laughs> 할 게 없잖아. 네가 잘 뭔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잖아. 주기도문을 외우라고. 호선아.
네.
못 외우겠으면 성경책 펴고 거기 펴서 읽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걸 하면 돼. 알았지?
네.
기도를 할 게 별로 없다고 생각이 안 되면 주기도문을 읽으라고. 그러면 돼요.
가장 완벽한 기도라고 할 수 있어요. 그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알려주신 게 우리가 오늘날 하고 있는 주기도문입니다. 우리 인생을 주님 안에서 오늘 하루도 또 생명 주시는 날 동안까지 그렇게 아침상 차려주시는 예수님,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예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며 감사와 기쁨으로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떠나서 예수님을 부인했고 또 예수님을 떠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장례 치를 때까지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던 그 제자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찾아가셨습니다. 밤중과 같이 또 아무것도 잡지 못하던 그런 인생 가운데 주님이 직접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생선을, 고기, 물고기를 잡게 하셨습니다. 열매를 맺게 하셨습니다. 아버지, 이 말씀이 주는 계시성을 잘 깨닫게 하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우리 안에 모시고 그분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실 때에 복된 인생, 열매 맺는 인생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있는 한 심령 심령들, 우리가 잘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에 찾아오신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우리와 함께 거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고 우리 중심에 모시고 한날 한날을 우리 주님과 동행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실 때에 아침을 떡과 생선을 가져다가 직접 제자들에게 먹이셨던 그 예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세상을 바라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위의 것을 바라보며 사는 이 자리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새벽 성도들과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들이 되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